It's just another doorway to open up and see.
였어요.
그렇습니다. 변현제 선수라는 또 이 저그전에 또 다른 스타일리스트에게 김명운 선수가 덜미를 잡히면서
이번 시즌 굉장히 좀 강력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3, 4위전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김명운 선수예요. 5시 김명운 선수고요. 11시 조일장 선수입니다.
예, 그런 부분이 좀 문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12풀 상대로는 확실히 좀 안 좋죠. Larva를 아끼지 않고, 오, 잘 뺐어.
드론까지.
1!
오.
체력 1!
돌고 있었죠, 방금.
아!
<laughs> 막타까지 지금은 치고 예, 분위기를 좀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발업이 됐습니다.
<laughs> 네. 오. 그렇죠.
되는 거거든요. 해처리 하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진영 유지하면서요.
해처리의 차이는 곧 larva의 차이. 결국 저글링의 양은 더 머릿수는 많아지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지금 여기서 눈치 싸움 계속되고 있고요.
자, 네.
오. 뒤로 좀 물리고 있어요.
상대의 저글링이 많아지는 시간이
고 저글링 뒤쪽으로 물리고 있으면 다리 쪽에서의 수비. 여기도 좀 바꿔주고 있어요.
예, 시작 자체가 매우 안 좋은 조일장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겨져 있었던 저글링까지 입구 잡으러 올라가다가 빈 공간이 생긴 줄 알았는데 저글링이 바로 백업으로 왔습니다.
아. 야. 네, 수비 병력까지 남겨두고 갔어요. 네.
그때 어쨌든 복수를 좀 하기도 해야 될 텐데.
뮤탈 때문에 larva를 남기는 타이밍을 노리는 거죠.
네.
자, 뮤탈은 지금 생산 들어갔고요.
들어온 상황에서 여기서의 입구 열기 싸움이거든요. 계속 좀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숫자를 줄여서 몇 기라도 남아서 들어가면은 뮤탈이 바로 못 떠나거든요.
수비하는 병력이 끌어냈고요. 안에 가서 아, 여기 이제 뮤탈리스크 나온 타이밍인데요. 문제는 저글링이 좀 많이 남았고 시간 계속 끌어주고 있어요.
드론을 한번 뭉친.
spire는 완성이 됐고 여기는 spore 하나.
네. 빈틈을 찾으면서 계속 두드려야 되는데 여기도 뮤탈리스크 모으고 있어요. 가스 채취량 차이가 좀 나고 있고.
그렇죠. 예, 너무 심하게 불리한 그 싸움이긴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저글링 공격마저도, 그러니까 올라가는 입장에서 손해를 더 볼 수도 있습니다만 더 많이 먹기 때문에 그냥 막 밀어붙였던 거거든요.
예. 이거 세 개 빠지는 거 지금 확인. 가스통 아예 깹니까? 추가로 더 나오거든요.
네, 아직까지 원하는 어쨌든 맞서 싸울 만한 수량의 압도적으로 이제 상대방을 찍어 누를 수 있는 시간이 곧 오거든요.
네. 이제 나오는 게 더 많아요. 네. 오! 야, 이거 들어가 소모전만 해줘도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압도하네요. 들어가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해도 GG!
이제
1세트 대결 김명운 선수 먼저 승리 따내면서 앞서 나갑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고요.
네.
그리고 본진의 hatchery를 추가로 늘려주면서 거의 좀
선수의 모은가스가 400 돌파. 먼저 뽑아내면서 overlord부터 제거해주고 있거든요.
예, 뮤타를 지금 희생을 시킨 거죠. 상대적으로
형성을 하고 있는 적의 빈틈을 한번 노리겠다 이 생각인데, 자, sunken도 거기에 맞춰서 올리고 있었죠.
네. 아, mutalisk가 지금 나왔어요. 자, 여기서 지금 sunken colony가 좀 완성이 됐고 추가 저글링과 지금 mutalisk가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자, 여기서 아,
아, 뒤쪽으로 한번 파고들려고 했었는데 뒤에도 sunken이 spore가 건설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 sunken 하나.
입장이 완전히 돼버렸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공격에 있어서 좀 피해를 많이 입힌 상태로 남은 그 잔여 가스들,
한번 찍으면 되는 상황이라 자, 기다리는 이런 위치인데요.
네.
오, 자, 오히려 많아요.
네. 자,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서 와, 에어싸고 병력 싸움인데요.
예, 아니다 싶으면 스포 쪽으로 도망가도 그만이고요.
아, 6개예요.
네. 아,
아, 이게 숫자 차이가 나요.
추가됐는데 또 spore에 맞았어요. GG.
취재 김명운 선수. 자, 이번 경기 역시 앞서는 경기 운영을 선보이면서요. 들어오는 공격 막아내고 승리 따냈습니다. 2대0. 히든 트랙을 시작으로 내리 3경기 연속 승리 따내면요 3위에 올라서 조일장 선수입니다. 오늘 걸린 상금이 있거든요. 경기 좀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3, 4위전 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네. 가스 준비합니다. 김명운. 여기다.
진 않고 있어요. 가스 남습니다.
네. 자, 들어가서 지금 먼저.
네, 시간적인 여유를 안 주고 지금 다이렉트로 내려왔죠. scourge 포함해서.
이 상태에서는 좀 잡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네. 숫자가 늘어났거든요.
Overlord 하나 지금은 자르고 도망가는 시기에 자, scourge 양이 좀 많기
9개입니다. 네.
오, 뮤탈이 한 기 적긴 했는데 scourge 믿고 한번 들어가 보고요.
때문에 달려든 거죠. 네.
네.
가성비 좋은 싸움을 꿈꾸는 거죠.
네. 추가 mutalisk 나왔습니다.
예, 뒤통수.
자, 추가 scourge도 지금은 있고요.
네, 들어가 싸우는데요. 자, 이 싸움에서 지금 몇 개?
예, 오, 7대6.
자, 7개, 6개. 와!
자, 꼬리 잡히면 이거 큰일 납니다.
예.
네, 지금 잡으러 들어가거든요.
본진 근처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앞마당 본진에서 하나씩 더 추가가 돼서 mutalisk가 두 기가 더 충원된 상태에서의 싸움이었거든요.
네. 와, 이거 산개 들어가서 이 절반 반판은 시킬 수 있습니다.
계산을 했는데 상대 scourge가 더 많아요.
네. 자, 들어가면서 여기서요. 이제 자원줄의 데미지까지 입힐 수 있는 상황이에요.
드디어 예, 빌드 싸움에서 그렇게 <laughs> 밀리고도 예, 이제야 자, 이 경기 잡을 가능성 높아졌죠.
와. 네.
네. 뭔가 이제 그 정찰 운이라는 게 본인 쪽으로 좋게 작용을 해가면서
네.
GG
GG!
6번 패배 이후에 드디어 첫 승을 따낸 조일장 선수예요. 네, 네 번째 세트 전장 폴리포이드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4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3, 4위전 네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김명운 선수예요. 아래쪽은 조일장 선수인데 overlord 위쪽, 김명운 선수는 왼쪽.
Overlord는 최대한 두 번째 overlord를 숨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생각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Lair 이후에 발업까지 좀 찍어준 그 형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반면에 구드론을 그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갑자기 빠른 발업이 무섭기 때문에 몸을 사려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몸을 사리.
하지도 않고 그냥 빼요.
네.
빈집털이 하려다가 일부러 열어줬다라고 판단을 한 걸로 보이거든요.
오. 네. 와, 지금 들어가서 여기 싸움을 드론. 자, 들어가서 병력 싸움 해주고 있거든요. 여기서 어느 정도 피해를 입힐지. 와. 여기서 좀
꾸역꾸역 막아내면 되죠.
네. 추가 저글링 생산하면서 시간 끌어주고.
네, 드론이 같이 항전하다가 안 잡혔거든요. 예, 체력은 빠졌지만 드론의 생존.
네. 어우.
하지만 결국 노리는 것은 빠른 어쨌든 저글링으로 상대방의 앞마당을 좀 지배하면서 spire가 완성된 이후에 mutalisk까지 이어가는 어떤 콤보거든요.
네.
지금 조일장 선수가 노리는 건.
그렇죠.
이게 저글링들을 남겨놓은 것이 조금은 안타깝네요, 지금.
네.
이에 대한 어쨌든 두려움 때문인지는 몰라도 입구 쪽에 좀 남겨놓은 저글링이 좀 있었습니다.
뮤탈 두 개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방어타워 올리고 있습니다. 김명운 선수는요.
예, 이게 빌드상 불리하면은 모든 걸 걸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좀
지금 여기가 좀 지어지고 있는데 여기를 집요하게
자, 본진 쪽에서는 지금은 spore colony가
지금 여기서 예, 지어지는 거 좀 계속 견제를 통해서요.
이기의 가스만 채취하고 있는
네,
이쪽으로는 자원 채취가 좀 안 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이쪽 spore가
본진 쪽에 올릴 수밖에 없죠.
네, 오, 여기 세 개를 두고요. 여기는 방어 체제를 좀 갖춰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사실상의 뮤탈이 포탑이에요.
네, mutalisk를 몇 개 남겨놓고 갔기 때문에 사실 본진 쪽 견제해가면서 spore 안 지어지게 계속 견제를 할 수도 있었는데 숫자를 줄였기 때문에 앞마당을 갈 수 있죠.
네,
현재 약 그 수비하고 있는 뮤탈까지 합치면 한 7뮤탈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한동안 가스 채취를 중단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대가 앞마당 가스를 돌리기 전에 어떻게든 김명운 선수가 700의 가스를 확보해놔야 되고,
mutalisk 수비에만 집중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의 빈틈을 다수의 저글링으로 노릴 수도 있어요.
네. 병력 갖추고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면 저글링 몰아넣고 있고 여기는 spore만 있거든요.
네, 저글링도 지금은 너무 부족합니다.
네, 갇혀요. 드론까지 동원한 것 자체가 좀 손해거든요.
아, 여기 손해 많이 봐요.
네, 저글링의 양 차이가 <laughs> 너무 납니다.
네.
뮤탈에 혼났기 때문에 뮤탈에 대항해서 scourge를 누를 수밖에 없었는데 저글링이 그냥 쑥 들어왔어요.
네. 그렇죠. 여기 드론 지금 다수를 끌어내고 있고요. 싸우다가 좀 빼주면 그만이고 뒤에 이제 앞마당까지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 어우, mutalisk 숫자 지금 꽤 돼요.
아, 괴롭혔던 그 공간에 아직까지 방어타워가 안 올라갔습니다.
네. 아.
가스를 어떻게든 앞마당 가스도 빠르게 확보를 하긴 했는데 이런
700이 쌓여있는 게 미네랄과 가스 밸런스가 안 맞는 게 본진 쪽 미네랄을 다 못 썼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 미네랄 밸런스 자체가 지금 맞아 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 들어오는 저글링들은 정리가 됐습니다.
뮤탈리스크가
뭐 숫자 차이가 두 배수를 넘어서 한 세 배수 가까이.
돌아가는 과정에서
아우! 또 이렇게 들어가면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여기 또 오면 빈틈이 생기고 그 빈틈을 또 찌르죠.
막아도 손해인 상황인 거죠.
네. 이렇게 여기 깨놓고 붙질 못해요.
아, spore가 또 가장 선두에 있는 spore가 깨졌기 때문에 공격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어진 이런 상황인데,
네.
또 한 무더기 올라옵니다.
네. 여기서 지금 싸움을 계속 걸고 있는,
와,
와, 예, 상대 빈집 대비용으로 지금은 따로 빼놨었던 뮤탈리스크였는데, 예,
와, 이거 너무 많아서. 네, 다 왔어요. 10기에 그래서 overlord 끌어내고요.
와, 좀 게임 자체가 진짜 이상하게 어떻게든 막 극복해 나가면서 이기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조일장 선수.
와, 이거 자, 하나가 좀 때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는 뮤탈 오면 막혀요.
네, 결국은 빈집 털이밖에는 답이 없는데 드론 잡아도 뮤탈을 다 잃어버리게 되면은 수비가 안 되거든요.
네. 여기는 자원 채취가 거의 안 됩니다. 저글링 또 가요.
와, 깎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시간을 주지 않.
와, 이 견제 때문에 제재 조일장 연패 이후에 연패를 끊어내고 승리를 따내면서 2대2를 맞췄습니다.
제제. 네,
아쉬움을 털어내기 위해서는 저저전 승리가 필요하거든요. 패패 승승입니다. 패패 승승승이 될지 패패 승승패가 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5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3, 4위전 최종 5세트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조일장 선수의, 와, 이번에는 <laughs> 예.
보면 정찰의 신입니다.
와,
훨씬 많았어서 특히나 3인용 맵에서는 공격적인 판단을 할 가능성도 높다. overlord 보내놓고 저글링은 다른 곳으로 뛰면 되니까 남겨놓고 갔어요, 저글링을.
네, 네. 독이가 들어가면서 안쪽 상황도 보고요.
어떻게든 하나만 잡아도 이득이 꽤 크죠?
야, 잡았어요.
오!
오, 발업도 지금은 됐죠.
네.
바로 먼저 찍은 것을 최대한 오 이용을 한 거죠.
와, 둘.
이건 이렇게 되면
네.
자, 그 빈틈에 복수하러 온 저 대규모의 어쨌든 저글링이거든요.
네. 들어가서 이 싸움을 지금 걸고 있거든요.
자, 왼쪽 저글링 반응이 좀 늦었었어요, 김명운.
네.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추가 병력 또 오면서요. 오른쪽 병력. 병력 싸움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
오, 오히려
아래쪽 병력. 오!
아, 끌어들이면서 압도적인 차이를 지금 또 만들었어요.
야, 김명운. 네.
뮤탈도 찍었으면서.
인구 차이가 좀 벌어졌습니다. 6.
그렇죠.
아니면은 뭔가 overlord를 찾을 건지 판단을 해서 해야 되는데 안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글링이 뮤탈 싸움 하다가 저글링이 본진 안쪽에 들어올까봐 그걸 경계하느라 그랬고, 자, scourge 포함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달려듭니다.
예. 네, 들어가 싸우는데요. 뮤탈 싸움에서 오!
네,
오, 3뮤탈 남았어요.
네, 들어간 상황이거든요. 이번에 뮤탈로.
네, 먼저 달려들면서 뮤탈 싸움에서 좀 먼저 때렸거든요.
네.
차이가 좀 납니다.
추가 뮤탈 지금 두 개 더 나왔습니다. 하지만 뒤 잡았어요.
네.
하나 또 나와요.
시간 끌면서 추가되는 어쨌든 뮤탈리스크로 지금은 밀어내겠다라는 생각인데
네. 야, 저도 쪽으로 파고들면서 이거 두 개 들어왔습니다.
빠르게 어쨌든 여기서 뮤탈 싸움을 자, 잡았습니다.
일꾼. 야, 이거 다 잡았어요.
예.
야, 이거 다 잡았습니다. 쐐기 박아요.
예.
그냥 공중을 제압해버렸으니 자, scourge까지 추가해서 완전히 도장 찍겠다라는 생각으로 한쪽은 mutalisk 한쪽은 저글링.
네. 자, 저글링 병력은 못 나오거든요. 조일장은요.
아, 그러니까 scourge 지금은 추가해서 상대 모이는 mutalisk까지 그냥 뿌리 뽑겠다라는 생각.
네.
뮤탈이 더 세다.
야, 뮤탈이 마무리 하나요?
꽤
야!
아, 내기.
고생을 했는데 진짜.
네. 자, 여기서.
네, 뮤탈이 지금은 다 왔는데 지금은 일부 돌아가야 돼요.
네.
저글링이 건물 엄청 빨리 깼어요 지금.
네, 여기
대다수의 뮤탈을 앞마당 쪽에다 남기고 소수 뮤탈만 가서 상대방, 네, 그냥 방어타워 하나 딱 짓고 가면은 돼요.
불도저죠. 예. 네. 야, 뮤탈에 이 컨트롤 통해서 잡아내고 세기를 받고 있거든요. 역심 나오나요?
자, 한 타이밍 저글링도 지금 뽑아놨겠다.
네.
저글링 반응해야죠.
예, 들어가서 이 병력사 체제
최재.
정찰의 신, 빌드의 신, 무탈의 신 조일장 선수의 역습을 기록하면서 승자가 됩니다.
아,
What kind of lifeline will be waiting there for me?